술을 몹시 좋아했던 손권은 떡이 되도록 마신 후 개같이 진상을 떠는 게 일상다반사로 자신이 취한 걸론 부족해 신하들에게까지 억지로 들이붓는 주사가 있었습니다. 한 번은 더 이상 마시면 죽겠다 싶어 취한 척 기절해 있던 우번이 손권이 간 줄 알고 일어났다가 딱 걸린 적이 있었어요. 이날 손권은 당대의 이름난 유학자였던 우번을 그 자리에서 칼을 뽑아 죽이려 했습니다. 오직 육이라는 자가 목숨 걸고 말린 탓에 참사를 막을 수 있었죠. 자신이 심했단 걸 알긴 했는지 손권은 결국 내가 술자리에서 누굴 죽이라 하거든 무시해도 된다는 선언을 하기에 이르렀습니다. 하지만 그 후 술자리에서 기절한 사람이 보이면 물을 뿌려 깨워서 술을 먹였다고 하네요. 오의 사성이라 불리는 유력 호족 중 하나였던 장훈은 장수와 제갈량 등으로부터 매우 뛰어난 인물로 평가받았습니다. 그런데 손권은 장훈이 촉한에 갔다 온 후 제갈량의 정치를 찬미한 점과 그가 사람들의 칭송을 한 몸에 받는 점을 몹시 불편하게 여겨 종국엔 그에게 심한 상해를 입힐 방법을 궁리하게 됐어요. 결국 장훈은 별 되도 않는 혐의들을 다 덮어쓴 채 체포되었는데 그중엔 탐관오리들의 무고로 손권에게 죽은 그렴을 장훈이 추천했다는 죄목까지 있었습니다. 이에 장훈과 사이가 좋지 않았던 낙통마저 그의 무죄를 탄원할 정도였지만 꿈쩍도 안하는 손권에 의해 옥중에서 끝내 사망하고 말았죠. 이 소식을 들은 제갈량은 장훈이 대체 왜 손권한테 죽었는지 이해가 안 돼 며칠 동안 생각에 빠졌다고 하네요. 땅 크기에 비해 인구 밀도가 떨어졌던 강동의 문제로 인해 손권이 산월 등 타지역 백성들을 납치해온 것은 납득할 만한 정책이라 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신선들의 후예가 사는 섬나라가 있단 신비한 TV 서프라이즈급 도시전설을 믿고서 10,000명이나 되는 인력을 투입해 그곳을 찾아오라고 시킨 것이었습니다. 타겟 중엔 무려 일본도 있어서 육손은 그곳 백성들은 금수와도 같다는 등 이유를 들어 열렬히 반대했어요. 하지만 손권의 고집은 꺾이지 않았고 원정대는 1년여간 개고생을 다하다 1000명을 납치해오는데 성공합니다. 하지만 항해 중 8000명이 넘게 죽었다는 거. 기적의 교환비를 낸 이 항해는 손권이 책임자인 제갈집과 위온을 처형하는 것으로 막을 내립니다. 유비가 한창 익주를 공략 중이던 210년경 본거지인 형주에서 충격적인 사건이 일어납니다. 유비와 정략 결혼한 손권의 여동생이 유비의 아들 유선을 데리고 오나라로 돌아가는 배를 탄 것이었죠. 다행히 조운과 장비가 급하게 튀어나와 유선을 되찾긴 했지만 이는 동맹국에게 저지른 일이라곤 믿을 수 없는 천인공노할 일이었습니다. 아니, 손부인이 유비와 불편한 사이인 건 온 세상이 아는 일인데 그 아들을 뭐가 예쁘다고 진나라로 데려갔겠습니까? 이는 명백히 손권의 사주를 받아 유선을 인질잡겠다는 의도였습니다. 형주 반환을 두고 마찰을 빚던 손권에게 유비가 50살이 다 돼서 낳은 하나뿐인 후계자는 최고의 카드였겠죠. 바로 이런 걸 두고 선 넘었다고 하는 게 아닐까요? 교주는 지금의 베트남 지역으로 사섭은 이곳을 다스린 훌륭한 지방관이자 학자였습니다. 그는 억지로 한족의 문화를 전파시키기보단 현지인들을 위한 정치를 폈고 바깥으론 손권에게 충성을 바치며 안팎으로 교지를 안정시켰어요. 하지만 사섭이 사망하자 손권은 교주를 장악하려는 욕심에 두 명의 장관을 교주에 임명했는데 이는 현지인들의 지지를 받던 사씨 일가로선 받아들이기 힘든 일이었습니다. 결국 사섭의 아들들이 반란을 일으키자 손권은 여대를 파견해 사태를 수습하게 했죠. 여대는 대규모 군대로 기선을 제압한 뒤 항복하면 목숨만은 살려주겠다고 회유했는데 충격적이게도 이 말을 믿고 항복한 사섭의 6 아들을 모조리 참수해버렸습니다. 당연히 이 사건으로 교주에서 손권의 인망은 바닥까지 떨어져 오나라가 망하는 날까지 밥 먹듯이 대규모 반란이 일어나는 통제 불가 지역이 됐죠. 사섭이 이를 안다면 무덤에서도 뒷목을 잡겠지만 뭐 우리가 보기엔 평소의 손권이었네요. 오나라의 검찰총장격이던 여일은 수많은 고관들을 잡아들이며 전국을 어지럽혔습니다. 심지어 승상인 고웅마저 털어버릴 정도라 귀양가고 사임하는 신하들이 속출했고 이 때문에 육손은 국사를 논할 때마다 눈물을 흘릴 지경이었습니다. 놀랍게도 여일의 이 미친 칼부림은 밑도 끝도 없는 손권의 총애 덕분이었는데 다행히 보질의 구구절절한 상소 덕에 퍼뜩 정신을 차렸기 망정이지 이건 뭐 손권과 여일의 2인 정부가 될 뻔했어요. 여일이 체포되자 산채로 화형시켜 찢어 죽이는 형벌이 논의될 정도였으니 사람들이 그를 얼마나 극혐했는지 알만하죠. 결국 손권은 대신들을 불러 사죄했는데 그 내용이 좀 웃기는 짜장이었습니다. 나도 잘못했지만 니네도 잘못했다며 제갈근과 보질 등을 질책한 것이었죠. 아유, 자칫했으면 훈훈할 뻔했어. 이래봬도 직접 군을 이끌고 친정한 적이 제갈량과 강료의 북벌을 합친 것보다도 많았던 손권은 끝끝내 합비의 문턱조차 밟아보지 못했으며 수십 배에 달하는 병사수로도 장료에게 털려 임종 직전까지 가는 등 지휘관으로서도 낙제생에 가까웠습니다. 네, 물론 조조와 유비 역시 대패의 역사를 논할 때 빠지지 않는 인물들이긴 하죠. 하지만 조조는 하북의 패자 원소를 격파한 말이 필요 없는 전쟁 영웅이며 유비는 자력으로 익주를 차지한 데다 한중에선 조조를 격파하기까지 했습니다. 그렇다면 손권은요? 유표의 부하 황조를 죽여 아버지의 원수를 갚은 것, 이게 지휘관 손권의 가장 큰 업적입니다. 적벽의 승리는 주유와 유비가 이끈 것이었고 관우를 죽일 때조차 손권은 그 자리에 없었으니까요. 그런데도 의문의 자신감으로 한결같이 전선을 말아먹었단 점은 똑같이 금수저 창업군주였던 모 BC를 떠올리게 하네요.
수많은 뻘짓에도 불구하고 어쩌면 외교력이야말로 손권의 가장 형편없었던 점이었습니다. 동맹국을 선제 공격한 것도 모자라 뒤에선 공작을 부리는 등 신의라곤 없었고 스스로 교주의 충성을 걷어차 버리기도 했죠. 심지어 연나라엔 온갖 보물을 갖다 바치며 동맹을 시도했다가 오히려 사신들의 목이 위나라로 보내지는 수모를 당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진짜 하이라이트는 바로 고구려와의 통상에서 보여준 꼴통 외교의 진수죠. 연나라와의 외교에 실패한 손권은 사신들이 우연히 발견한 고구려의 눈을 돌려 동천왕의 호의적인 자세에 신이 나 적극적으로 사신단을 파견했어요. 하지만 사신들은 고구려가 연나라처럼 통수칠까 지레 겁먹어 고구려에서 행패를 부렸고 사람 좋기로 유명했던 동천왕마저 분노해 결국 다음 사신들은 또 위나라로 목이 보내지고 맙니다. 손권은 이 과정에서 장수 등의 반대를 묵살했을 뿐 아니라 엉터리 외교관을 선정해 그들의 말을 무한 신뢰했고 이는 결국 우왕좌왕하다 시원하게 똥볼을 찬 외교적 참사로 돌아왔습니다. 자치통감을 쓴 호삼성은 제갈량과 달리 손권은 천하통일의 뜻을 품은 사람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저는 이에 격하게 동의하는 사람으로서 손권이 관우를 죽이겠다고 조조와 손을 잡은 걸 이런 측면에서 지적하고 싶습니다. 아니, 형주가 아무리 갖고 싶고 유비의 성장이 거슬린다 쳐도 동맹국의 땅을 뺏는 게 통일에 가까워지는 길이라고 할 수 있나요? 삼국 통일의 가장 큰 장애물이 단연 압도적 국력을 가진 위나라라는 것은 장려 이름에 질질 짜는 코 흘리개들도 알텐데 말이죠. 손권은 당장 강릉을 얻을 수 있었지만 위나라를 위기에서 구해준 꼴이 되어 이후엔 삼국중 촉한보다도 못한 존재감을 보여주다 사이좋게 망해야 했습니다. 심지어 손권은 위나라 황제 조비가 주는 작위를 좋다고 받아서 서성 같은 장수는 땅을 치며 통곡하기도 했죠. 이런데도 손권이 천하통일의 야망을 품은 삼국의 당당한 군주였다고 할 수 있을까요? 그저 형에게서 얻은 자리를 지키기에만 급급한 평타나 간신히 치는 군주인 건 아닐까요? 그런 의미에서 손권의 진정한 병크이자 인간 고구마의 끝을 보여준 다음 뻘짓을 좀 더 깊이 알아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